그 허경환 씨 많이 닮은 것 같은.
오, 허경환 씨.
저 닮은 그 연예인들 많이 좀 있는데 김혜은
아,
이태원 클라스의 그
그 예, 이태원 클라스 이사님으로 나온
맞아요.
이사님으로 나오는
맞아요, 맞아요.
여자 여자 이사님으로 나온
예전에 기상캐스터도 했었던.
여, 여, 이렇게 이렇게 보면 진짜 똑같고요.
어,
어,
그, 그 범죄의 전쟁에서 이제 네 이제 일단 지금 크로스오버라는 음악 장르를
그렇다.
네.
정점으로 찍고
어호.
어,
그다음으로 넘어가고 싶어요. 나는
<laughs>
어.
오래 걸릴 텐데.
오래 걸리네. <laughs> 지금부터 해봅시다.
<laughs>
<laughs>
예. 그 사실은 그 무대에서 노래할 때 관객이 많은 거랑
네.
음.
또 오히려 관객이 너무 없으면 또 긴장하고 그러는 경우도 간혹 있는데.
음 맞아요.
그쵸.
네 맞아요. 지금은 스태프분들이 계속 열렬히 환호와
네.
음.
관심을 주셔서 적당합니다.
어우, 우리
음.
적당, 너무 적당, 감사합니다.
스태프분들은 일, 일당백이에요.
왜냐면은 너무 예, 없으면 진짜 힘든데
네. 어,
네.
예, 많이 있어주셔가지고.
오늘 노래가 잔잔해서 그렇지 빠른 거 나오면 돌고래 소리도 나와요.
아 돌고래 소리요?
네.
그거 준비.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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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런.
<laughs>
저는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아까 꽃 주셨을 때 영님께서 주셨을 때도 어, 좀 오래오래 건강하게 노래하고 싶어요. 왜냐하면 이거 준비하면서 코로나 때문에 무대를 못 쓰고 어,
아.
음.
아무것도 이제 못하면서 방 안에 있을 때랑 오늘 나왔을 때 이 느낌이 굉장히 상반되잖아요. 그래서 오래오래 건강하게 노래하고 싶습니다.
음.
그게 제 꿈이에요.
어.
좋다. 정말 건강한 꿈이네요.
선생님 하실래?
예.
선생님도 하세요.
실질적인 걸 얘기 아니잖아.
아 선생님이 실질적인 거 하세요.
네, 훈두티비 많이 들어오셔가지고요.
유튜브 구독자 십만 명 되는 게 올해 목표입니다.
<laughs> 올해 목표입니다. 십만 명까지 열심히 하고.
너무 재밌어요.
어.
지금 왜냐면 댓글이 사실 너무 궁금했고 어, 왜냐면 저 노래할 때 무대할 땐 절대 못 보잖아요.
아.
물론 승훈이 할 때는 뭐 이렇게 이렇게 볼 수 있었는데 어, 댓글도 너무 재밌고요.
음.
또 저희가 진행하지 않아도 되고 <laughs> 형, 형님 누나들이 도와주시니까 엠씨님들이 너무 도와주시니까
<laughs> 네.
음, 음.
감사합니다. 그냥 감사한 마음이 컸습니다.
와.
그렇죠. 오늘은 이제 손님으로 오신 거니까.
맞아요.
그렇죠.
네.
예. 승훈 씨는 어떠셨어요? 오늘 꿈베이커리와 함께한 소감을 좀 말씀해 주세요.
어 일단 저는 어, 송출이 어떻게 되는지 너무 궁금하고요. <laughs> 아 그리고 이렇게 좋은 기회에 제가 여기 꿈 베이커리 두 번 저희가 두 번 왔잖아요.
음.
이렇게 좋은 일에 항상 동참하고 항상 저희의 노래로 이렇게 재능을
네. 네, 재능을?
음.
볼 수 있는 이런 자리만 있다면 언제든 항상 가, 가서 노래하고 싶습니다.
네.
자, 어, <laughs> 뭐였지?
마지막 곡. 네, 네.
네. 자, 이제 마지막으로 들려줄 곡은 어떤 곡인가요?
음, 얘기해 주세요.
어, 첫 번째 저희가 불러드렸던 노래랑 거의 흡사한 노래인데요. 그 안예은 씨의 홍연이라는 노래
아.
그 안예은 씨를 제가 그 티비 프로에서 우연하게 처음 접했는데
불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정말 매력이 있어갖고 네, 그 친구 음원을 다 찾아 들어봤어요.
그쵸. 어.
근데 사실 어, 이 크로스오버? 예, 이쪽 음악하면서 이쪽 국악을 하기가 정말 쉽지 않은데,
그러게요. 예.
그래서 저희가 이 노래를 잘 부르기 위해서 국악 관련된 컨텐츠도 많이 보고 국악도
음,
아.
음, 맞아요.
따라해보기도 하면서 많이 연습해봤습니다. 이 노래를 위해서.
아. 꾸준히 노력하고 연습하고 또 도전하고 어, 이런 모습들이 너무 멋진 것 같습니다. 정말 이게 한 무대 오늘 이제 한 시간 콘서트를 보면서 굉장히 다양한 장르를 접한 것 같아요. 뭐 대중가요, 팝페라, 또 성악곡까지 다양한 발성과 창법과 그리고 다양한 분위기들을 함께 만나볼 수 있는 아주 귀한 시간이었습니다.
네,
우리 멋진 두 분의 앞으로의 활약도 꿈베이커리가 함께 응원할게요. 아쉽지만 이제 마지막 곡을 전해드리면서 저희는 물러가야 할 것 같은데요. 실시간으로 유튜브 스트리밍 함께 시청해 주시고 또 댓글 달아주시고 재미난 호응도 함께 나눠주셔서 여러분 진심으로 고맙습니다. 네,
음, 네. 진행의 꿈브라더스 채제민,
황순유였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남은 시간은 두 분의 무대로 꾸며드리면서 저희는 여기서 물러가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다음 달에 만나요.
세상에 처음 날 때 인연인 사람들은 손과 손에 붉은 실이 이어진 채 온다 했죠. 당신이 어디 있든 내가 찾을 수 있게 손과 손에 붉은 실이 이어진 채 왔다 했죠.
눈물진 나의 뺨을 쓰다마 주면서도 다른 손은 칼을 거두지 않네. 또다시 사라져.
산산이 부서지는 눈부신 우리의 날들이 다시는 오지 못할 어둠으로 가네. 아,
고운 그대 얼굴에 피를 닦아주오.
나의 모든 것들이 손대면 사라질 듯 끝도 없이 겁이 나서 무엇도 할 수 없었다 했죠.
아픈 내 목소리에 입 맞춰주면서도
시선 끝에
내가 있지를 않네. 또다시 사라져 아득히 멀어지는 우리의 날들이 다시는 오지 못할 어둠으로 가네.
찬란한
산산이 부서지는 눈부신 우리의 날들이 다시는 오지 못할 어둠으로.
당신이 세상에게 죽고 나는 너를 잃어서 돌아올 수가 없네.
다시 돌아올 수가 없네. 아하. 고운 그대 얼굴에 피를 닦아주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